刚开始开业的时候，我的规模特别小，只有四平米大小。然后现在呢，我们会扩大了规模，大概有十八平、十九平米的大小。我的目标是啊，以后能开一个呃차이랑呃汉语学院。 저는 차이랑 중국어 목동 구단지 캠퍼스 운영하는 어, 옌하이옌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중국에서 어, 하얼빈 사범대학교 영어 교육 전공으로 했고요. 어, 베이징에서 영어 티칭과 외국 기업에서 직장 다니는 경험이 있어요. 어, 한국 온 이후에는 타사 브랜드 중국어 강사 한 사 년 정도 했고요. 그 후에 차이랑 중국어 만나게 되었어요. 어, 처음 오픈할 때 사 평도 안 되는 교습소로 오픈했어요. 근데 너무 작아서 학생도 한계가 있고 코로나도 터지고 나서 너무 힘들었어요. 지사장님의 전화 드려서 어, 문의도 하고 어, 소통도 하고 나서 지사장님이 혹시 더 넓은 장소로 옮겨놓은 거 어떨는지 의견 주셨어요. 그래서 더 넓은 평소로 옮겨서 어, 확장했어요. 어, 그 후에 진짜로 중학생, 고등학생, 대학생, 성인까지 다양한 학생의 문의 들어오고 지금 수강하고 있어요. 아, 이번에 일곱 명 참가했는데 일곱 명 다 탔어요. 단체는 최우수상, 개인은 우수상 탔어요. 수업할 때 제가 발음이랑 어, 성조 교정이 철저하게 잘 해서 애들이 기초가 탄탄해서 어, 긴 대사도 다 외울 수 있고 어, 준비할 때 힘들지 않았어요. 그 학생이랑 어머니랑 같이 차이랑 어, 중국어 학원 다니고 있어요. 어, 말하기 대회 준비할 때 어, 식사할 때도 그 대사 가지고 어, 반복하게 연습하는 모습이 어머니가 얘기해 주셨어요. 어, 한 학생이 다른 학원에서 에이치에스케이 삼 급 따고 왔어요. 성조가 안 좋고 회화가 부족해서 어, 수업 진행 중일 때 어, 회화랑 발음 교정이 집중적으로 어, 수업했어요. 그 후에 어느 날 어머니가 연락이 오셨어요. 어, 애가 중국어를 너무 재밌다고 동생까지 중국어를 가르쳐주고 있어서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셨어요. 그 후에는 차이랑이랑 같이 에이치에스케이 사 급 따고 지금 오 급 준비 예정이고 너무 대단하는 것 같아요.